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로드라이드레비다 드마다가 샤테드라바다 알도스 알레데게다 하디디베세티도 바라랄드 바라디게드레비다 할라디다 시테테가니아드라이타다마다 시베라바라로. 사랑 받으려 하지 말고요. 사랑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 사랑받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데 초점 맞춰야 돼. 그러면 사랑은 하나님으로 옵니다. 맞습니다. 내가 새 사람이면 항상 밸브를 엽니다. 말씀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이 거합니다. 말씀을 검증하고 적용하고 검증하고 체크하고 삶 속에서 내가 피스메이커로 사는지 트러블메이커로 사는지 섬김이로 사는지 섬김 받는 자로 사는지 남을 심판하는 자리에 있는지 남을 판단 정죄하는 자 있고 남을 비판하고 찌르는 자인지 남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기쁨을 주고 그런 삶을 사는지 자기를 점검하게 하소서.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는 증거를 알게 하시고 점검하고 체크할 수 있도록 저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새 사람 안에, 나는 새 사람입니다. 새 사람 안에 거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합니다. 그 안에서 무한대로 level up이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오티어 라피투바 스마 사티 모카테티 롤드레 드레타라 셰베드레 티타카디아로. 감사합니다. 오르드레 히데메테토 로테티테브라 비샤타타날드 라르드레 데케디트라니아 샤트라나마다. 주여 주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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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말씀으로 형제들에게 기쁨을 줄까? 유익을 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힘을 더해줄까? 위로가 될까? 격려가 될까? 어떻게 하면 피스메이커로 살까? 어떻게 하면 섬김이로 살 수 있을까? 그 자에게 하나님 부어줍니다. 그것이 밸브를 여는 거예요. 밸브를 여는 것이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렇구나. 주여 감사합니다. 밸브를 연다는 말은 그런 의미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밸브를 연다는 말은 그런 의미입니다.
주여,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형제 사랑에 내 모든 걸 걸겠습니다. 그게 밸브 여는 거예요. 그게 밸브를 여는 것이다. 하늘의 밸브 열고 형제들로부터 형제들에게 가는 그 통로를 열고 스위치를 올리고 밸브 열고 아멘하고 반응하고 하나님 말씀에 기쁘게 반응하고 순종하고 아멘할 때 스파크 일어나면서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 항상 자각하라. 새 사람으로 말씀 받으라. 새 사람의 자각 속에서 말씀을 받으라. 우리 옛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새 사람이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울트라 셀프 초자아다. 초자아는 하나님이 사인 줄 때 역사 일어납니다. 사인 줄 때. 명심하라. 나는 새 사람이다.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마라. 많은 사람이 새 사람인데 옛사람으로 살고 또 옛사람인데 새 사람인 척하고 살아갑니다. 옛사람이 새 사람인 척하고 살아갑니다. 내 안에 기쁨이 넘치고 나의 초점이 형제 사랑이 있는지, 섬김이 있는지, 나의 유익을 구하는지, 내 안에 기쁨이 넘치는지, 찬양이 넘치는지, 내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는지, 부동심이 있는지, 누가 뭐래도 흔들림이 없는지, 나의 초점이 어디 주님께 가 있고 내 머릿속에는 어디 주님밖에 없는지, 그게 아니면은 나는 뭐 잘못된 거지 뭐. 뭐 얘기할 게 없어요. 그거는. 자기가 몰라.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 아니, 안 되는데 어떡합니까? 안 되는데 어떡해. 뭐 어떻게 해. 네가 게으른데. 더 강력하게 불 받아야 되는데도 그거는 싫어 또. 뭐 그럼 어떻게 해. 할 수 없는 거지. 답은 나왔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게. 현장 집회 오늘 형편이 안 되면 이불 깔고 뒹굴고 막 해야 돼요. 자기가 불 받으려고 불이 오게. 혼자 방에서 뒹굴고 굴르고 그게 해야지 뭐. 맞습니다.
불받기 위해서 정말 그렇게 해야 돼요. 제가 감사합니다. 갈급한 영혼에게 준단다. 갈급한 영혼. 불덩어리 맞아서 날라 떨어져야 돼요. 그래도 정신 못 차리는 거야, 사람은. 거대한 불덩어리 그냥 세게 맞아가지고 그냥 꼬꾸라져야 돼. 그래도 정신 못 차린다고, 사람은. 그 교만기가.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야 돼. 새 사람으로 자각해야 돼. 자기를 몰라. 내가 어떤 존재인지. 트러블 메이커가 피스메이커인 척하고, 응? 종교인이 신앙인인 척하고, 옛사람이 새사람인 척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야. 각성이 일어나고 통곡이 일어나고, 혀조심 입조심. 더 죽어야 돼. 더, 더 죽어야 돼. 더. 너는 더 죽어야 돼. 안 죽었어 아직. 네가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새 사람이야? 네가 죽지 않았는데. 주여. 아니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새 사람인데 죽기를 거부하는데 네가 무슨 새 사람이냐고. 그냥 꼬꾸라져야 돼요. 절대 순종하고. 변화되기를 원치 않는데 무슨 새 사람이냐고. 죽어야 되는데. 여전히 죄를 버리지 않는데, 여전히 옛 생활에 살고 있는데, 책망하면 못 견디고, 네가 무슨 새 사람이야 네가. 그러면서 새 사람인 척하고 살고 있어. 새 사람은 절대 순종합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하나님이 인정합니다. 그렇구나. 그게 새 사람이구나. 어떤 일이 환경이 변해도 그때 없어. 새 사람은. 무슨 일이 벌어져도 눈 하나 깜짝 안 해.
맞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새 사람으로 살아갈지어다. 새 사람으로 살아갈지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검증 잘해야 됩니다. 말씀을 단순히 읽는 걸로 끝나면 안 된다. 말씀이 네 안에 거하게 하라. 말씀이 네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 말씀이 네 마음을 지배하게 하라. 진리가, 영생이, 기쁨이, 행복이, 지혜가, 사랑이, 믿음이 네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
아멘.
성령 충만은 말씀이 풍성하게 거할 때 임합니다. 말씀 있는 곳에 성령님이 임합니다. 말씀이 없으면 악령이 임합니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아멘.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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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나기디히도랄도 토마티아티스 아디트겔레티톨랏 몰스라티히도바라 마카셰테라루트 그란네게스 엔들레다. 돌파 일어나야 돼. 돌파. 돌파는 불밖에 없습니다. 돌파가 일어나야 되는데 돌파, 해방, 자유, 돌파, 봉인, 해제. 불밖에 없어요. 강력한 게 불이야. 제 불로 돌파 일어나야 되고 불의 사람이 돼야 돼요. 불의 사람, 불의 사람. 맞습니다, 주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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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주님 주시는 사인에 민감해야 돼요. 사인을 잘 받아야 돼. 어리버리하면 안 돼요. 반응을 똑바로 해야 되고. 주님이 사인 줍니다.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하고, 하라 그러면 하고 주파수 잘 맞추고, 주파수 잘 맞춰야 돼요. 하나님 은혜에 맞춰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 은혜, 감사, 나에게 주신 축복에 맞춰야 되고, 어리석은 자는 불평, 불만에 맞춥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너무나 간단해요. 저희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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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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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자 히드로미테라 하시아타바나 란다 리테스테메로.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 주시는 사랑, 그게 전부입니다. 가장 안전합니다. 그걸 받아야 돼요. 받아들여야 돼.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 하나님 주시는 권능, 이걸 받아야 돼요. 주여, 더 강력하게 부어주소서. 강력하게 부어주소서. 강력하게 부어주소서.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몰스라디 티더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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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다시가 마티다디아니 드게세테라비아라라도 하드카샤티토 테메티데세테나 카넨 야스테트라 나와달라디오. 어디 베라보르타타 파샤탈 할레디게세테라 렘페티도 티테메 가샤티토라트 노르타티 티메티 하드키드라 티타디사티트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자기 사랑이 아니라 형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합니까? 지체를 위해 살라. 어떻게 하면 치밀함을 누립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과 치밀함을 누립니까? 내 형제를 위해 살라. 네 가족을 위해 살라. 어떻게 해야 주님의 은혜를 입습니까? 어떻게 해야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어떻게 하면 나도 행복합니까? 남의 행복을 위해 살지어다. 너를 위해 살지 말라. 그게 전부예요. 그자에게 부어줍니다. 그자에게 다 줍니다. 다 주는 거예요. 그자에게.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다 있지만은요, 말씀을 사랑하고도 있지만은 궁극적인 목적은 나를 위해 살지 않고 형제를 위해 사는 것이다. 말씀 사랑도 목적이 거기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나의 필요를 다 채워줍니다. 나의 필요는 하나님이 채워줍니다. 나를 책임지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해줍니다. 네가 너를 위해 살지 말고 남을 위해 살 때 내가 너를 챙겨주리라.
아멘.
이게 새 사람의 깨달음의 전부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돼. 어떻게 하면 나눠줄까? 어떻게 하면 저와 행복할까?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걸 줄까? 어떤 유익을 줄까? 하나님은 그자를 기뻐합니다. 그자를 기뻐함으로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해 줍니다. 기도의 제목도 똑같습니다. 기도도 그걸 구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기도도 그걸 구하는구나. 맞아요. 주님과 하신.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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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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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어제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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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감사합니다. 정직한 자 될지어다. 정직한 자, 진실한 자, 하나님 앞에 하나님 품성을 닮은 정직한 자, 공의를 행하는 자, 진실한 자, 남을 위해 산다는 것은요, 항상 정직하게 살고 진실되게 성실하게 그렇게 대하는 것이 남을 사랑하는 겁니다. 모르타히나메리아샤드 무타디아다사. 항상 기쁘고 즐겁게 본이 되고 사랑스럽고 거룩하고 정결하고 은혜롭고 덕스럽고 주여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에게 모든 덕이 함께 있어야 돼요.
정직함, 공의로움, 의롭고 진실되고 바르고 그러면서 친절하고 온유하고 부드럽고 섬기고 낮아지고 인내하고 충성하고 자기 전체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게 자기를 돌아볼 때 그게 자기에게 가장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비결입니다.
아멘.
정직한 자는 더 정직해지고 신실한 자는 더 신실하고 지혜로운 자는 더 지혜로워지고 의로운 자는 더 의로워지고 겸손하고 친절한 자는 더 친절하게 주님 만들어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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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전인격적인 예수님 마음을 품은 자가 될지어다.
아멘.
입에서 찬송이 떠나지 않고
아멘.
남의 말 들을 줄 알고
아멘.
들을 줄 아는 자가 될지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일평생 예수님을 본받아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따라 살게 하소서.
아멘.
순교와 휴거의 주 예수님을 닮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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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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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흔들림 없이 강건하게 앞만 보고, 자, 쟁기를 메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자, 앞만 보고 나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성화기를 만족해 하여 주옵소서.
아멘.
환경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자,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하고요. 말씀 그대로 실천합니다. 실천하는 자 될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말씀 사랑하는 자다.
아멘.
그렇구나. 그렇구나. 말씀 어떻게 실천합니까? 형제를 사랑하라. 그 말씀으로 유익을 구하라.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너를 위해 살지 마라. 너, 너. 주여 감사합니다. 일본의 문 닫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말지어다.
아멘.
악에 굴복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사람의 평판에 흔들리지 말고 사람의 비난에 흔들리지 말고
아멘.
항상 겸손히 앞만 보고 나가고 초점을 잃지 마라.
아멘.
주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이유는 너를 통하여 많은 영혼을 빛으로 인도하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